하나, 둘, 셋. 그림자놀이 화이팅!
다음 학기 그놀 회장으로서 어떠신가요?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맞아요. 저희 열일해요.
많이 와주세요.
콤 냄새가 너무 좋아요.
영화관 같죠?
정말요?
앞에 쓰세요. 카라멜은 없답니다. 단일 상품이에요. 오, 개뜨거.
아, 느낌이 있습니다. 오. 자, 비디오 영상 찍겠습니다. 네, 오늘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저는 아무 생각이 없어요.
어떠세요? 아, 비방용을 쓰면 어떡해? 어?
어디 삐 처리해줘.
아니, 그 볼륨 좀만 더.
안녕하세요.
영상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첫 상영회 어떠신가요?
너무 떨리고요. 저기 메이킹에 제가 나와서 남자친구가 와서 굉장히 수치스럽습니다.
어머나. 그러니까 우리 완전 좀. 아, 근데 실물이 더 예쁘다.
안녕하세요.
귀여워. 너무 이제 말해보세요.
아직 편집본 못 봤는데 너무 기대가 돼요. 왜냐면 완전 공을 들였기 때문이지. 장난 아니야. 나 완전 장난 아니야.
지드래곤의 등장.
쉽지 않으시다고요?
지드래곤의 등장.
이제 또 도너츠 가서 혜인이 1시간 동안 온다.
오늘 상영회 소감이 어떠신가요?
<laughs> 미친놈 아니야 진짜로? 감독님, 오늘 기분이 어떠신가요?
상영회 MC로서 소감이 어떠신가요?
저요. 8월 한 달 내내 네? 6개, 6개. 한 달 내내 고생한 입장으로서 오늘 상영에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
파이팅 파이팅.
그래, 저거 야, 저거 틀면 안 돼.
MC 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저요? 별 생각 없어요. 귀찮아요. 너무 피곤해요. 이분이랑 하는 게 뭐 얼마나 땡긴 거야? <laughs>
네? 진짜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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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떡해.
편지도 다 썼단 말이에요.
에? 진짜요? 에?
뭐야 뭐야 뭐야.
와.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
<laughs> 짱 좋아.
감사합니다.
오늘 GV 많이 긴장되시는가요?
A little.
소정 씨는 안 올라와요?
저는 이제 카메라 담당이라서 <laughs> 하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촬영을 맡은 박천호입니다.
<laughs> 상영을, 네.
시간 다행히 비어가지고 다행히도 오게 됐네요. 참여하게 됐네요. 기대가 돼요.
상영회에 오신 기분이 어떠신가요?
되게 오랜만에 와가지고요. 그러니까 오랜만에 이렇게 좀 상영회를 좀 오는 것 같아요. 학교 상영회를. 그래서 한편으로 또 기대가 되고, 예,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상영회에 오신 기분이 어떠실까요?
아, 동영상인가요?
네.
생각보다 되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laughs> 되게 재밌어요. 재밌고 또 영화도 어떻게 나왔을지 되게 기대가 돼요.
배우 GV
네, 맞아요.
열심히 준비하셨나요?
집이요? 아, 뭐 열심히 했다기보다는 그냥 제가 그 당시에 느꼈던 솔직한 소감들을 잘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많이 긴장은 괜찮으신가요?
좀 떨려요. 아이, 친한 동생 같이 왔는데 제 영화를 나온 영화를 보여주기까지 좀 많이 떨리고 기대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배우님, 배우님. 안녕하세요.